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특별위원회 위원장이신 김학목 목사를 모시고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아이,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목사님 하면은 아주 부흥사 회장도 하시고 상당히 성실하신 사퇴한 후에 아주 대, 참 주장이신데, 특별히 교회에서 또 이렇게 총회에서 재개발위원 맡으셔서 기대가 큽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저
금년에, 금년에 스케줄이 어떻게 됩니까?
좋게 이렇게 또 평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아, 좋으니까. 네.
어, 이제 재개발 특위위원회가 어, 앞으로 어, 전국을 걸쳐서 권역별로 세미나를 지금 개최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그 교회가 권역별로 이렇게 보면은 재개발하는 것들이 막 붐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근데 교회가 미처 대처하지 못해서 상당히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겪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어, 교회에게 좀 다소나마 도움이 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세미나를 통해서 정보를 공유하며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서 개최하고자 합니다.
지금 전국에 이제 몇 군데나 하시나?
지금 이제 서울 여기 총회를 기점으로 해서요, 부산, 대구, 광주, 대전, 현재는 다섯 군데를 일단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재개발 그 세미나를 하려면 인원도 동원이 돼야 할 것이고, 뭐 자금도 필요할 텐데 총회에서 지원이 잘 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에, 저희들이 기도하는 수밖에 없겠죠. 뭐 총회에서 예산은 정해져 있고요. 그것 가지고는 어림도 없고요. 에, 세미나를 개최하는 데서는 상당히 많은 예산이 좀 필요하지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줄로 믿고 믿음으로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고자 이렇게 충실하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그 재개발위원회 이제 멤버들이 누구누구신데요?
네. 일단은 이제 우리 현 임원들 하고요, 고문 목사님을 두 분을 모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예요?
에, 함성 목사님하고 조대천 목사입니다.
어,
아, 그러니까 직전 우리 위원장을 맡으셨고, 또 전임 그 뭡니까 위원장을 이미 하셨던 분이십니다.
조대천 목사. 그 마당발 그 Kim Jong-il 목사 있었습니다.
Kim Jong-il 목사님은 부위원장님으로 함께 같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뭐 아주 뭐 주변에 참모들이 시키기만 하면 가서 뭐 일당백이니까.
네네. 예, 예. 그냥 뭐 일사천리로 잘 될 것 같습니다.
목사님 전에 많이 몸이 안 좋았는데 아주 건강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음, 뭐 하나님의 은혜로 여지껏 지내왔고요. 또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laughs> 건강도 주실 줄 믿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난번 그 고려병원인가 삼성병원인가 고려병원 그때
삼성병원이죠.
병원에 갔었는데 혹시라도 이거 뭐 주님 앞에 부름받은 거 아닌가 그런 걱정했었습니다만 글쎄 말이에요.
네네. 아, 그때는 이제 뇌경색 때문에 좀 쓰러졌고요.
예.
뇌경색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좀 겪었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고침은 받았습니다만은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게 약간 후유증이 다른 사람 모르지만 본인만이 느끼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이 일 해주시면 하나님이 또 우리를 또 지켜주시니까 이번 재개발로 인해서 그 아마 성과를 내면 아마 백 세까지 가는데,
예. 정말 놀라운 효과와 열매가 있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백 세까지 가는 데는 끄떡없도록 하나님 지켜주실 믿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에, 대한예수 장로회 총회 재개발 특별위원장을 맡으신 김학목 목사와의 대화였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